대한민국 청소년의 회 뉴스 최윤정 위드유스 기자, 부천FC는 10일 오후 2시에 안양종 합운동장에서 펼쳐진 2024 하나은행 K리그 6라운드 안양과의 원정 경기에서 0-3으로 패하며 리그 2연승을 마무리했다. 과거 2015 시즌 안양에서 감독과 수석코치로 합을 맞추었던 이영민 감독과 유병훈 수석코치의 첫 맞대결로 어떤 전술을 들고 나올지 관심이 모였다. 이영민 감독이 이끄는 부천은 3-4-3 포메이션을 가동했다. 이랜드와 경남전을 무실점으로 팀의 승리를 이끈 수문장 김영근을 선발로 내세웠고, 이풍연, 니손 주니어 전인규를 3백으로 김선호와 정의웅을 윙백 최재영과 카즈를 중원으로 기용하였고, 바사니 황재환 루페타로 공격진을 구성하였다. 안양 또한 부천과 동일하게 3-4-3 포메이션을 가동하였다. 경기 초반 부천이 포문을 열며 첫 슈팅을 가져갔다. 전반 7분 최재영에게 패스를 받은 정의웅이 과감하게 측면에서의 슈팅을 시도했지만 골키퍼 김다솔의 선방에 막히며 득점에 실패하였다. 부천은 경기 초반 안양에게 다소 볼 점유율에 있어서 밀리는 모습을 보였지만 전방 압박으로 상대의 빌드업을 방해하며 공격을 차단했고 계속해서 압박을 시도하며 측면에서 득점 기회를 노렸다. 전반 25분 부천에 득점 기회가 왔다. 안양의 볼을 가로챈 카즈가 바사니에 연결했고 단숨에 박스 안까지 돌파하며 정의웅에게 패스했다. 다시 한번 크로스 대신 과감하게 슈팅을 선택했지만 정의웅의 슈팅은 수비에 막혔고 이후 흘러나온 볼을 루페타가 처리했지만 골대를 맞고 튕겨나가며 안양의 골문을 가르지는 못하였다. 부천은 계속해서 압박하며 공격로를 차단하였지만 안양이 한 방을 날렸다. 전반 41분 최현우가 차올린 볼이 골대를 맞고 튀어나왔고 흘러나온 볼을 슈팅하며 김훈이 부천의 골망을 흔들었다. 실점 후 동점골을 넣기 위해 계속해서 공격에 시도하였지만 유효한 슈팅이 나오지 않으며 0-1로 전반전을 마무리하였다. 부천은 분위기 반전을 위하여 후반전 시작과 동시에 황재환을 빼고 한지호를 투입한 부천은 공격진에 변화를 주었다. 그러나 교체의 효과는 미미했다. 이후 부천은 또 한 번 경기의 흐름을 바꾸기 위해 후반 20분 바사니를 불러들이고 측면에서의 공격을 강화하기 위해 김동현을 교체 투입하며 다시 한번 경기의 흐름을 뒤바꾸고자 하였다.
그러나 후반 21분 김훈의 패스를 받은 야고가 부천의 골문을 가로지르며 안양은 또다시 득점에 성공하며 0-2로 부천과의 격차를 벌려나갔다. 후반 30분 부천은 경기의 흐름을 바꾸기 위하여 공수진 모두 교체를 시도하였다. 최병찬, 이상혁, 이해형이 들어가고 최재영, 이풍연, 김선호가 투입되었다. 부천은 한 번에 3명을 교체하며 흐름 변화에 노력을 기울이며 계속해서 상대의 골문을 두드렸지만 상대의 수비에 막혔고 이후 부천은 후반 45 더하기 3분 또다시 실점하며 0-3으로 경기가 종료되었다. 슈팅과 프리킥과 같은 공격 수치와 볼 점유율에서 부천이 안양을 근소한 차로 앞섰지만 골 결정력에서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이며 안양과 원정 승리에 실패하고 말았다. 부천은 2019년 이후 원정시 펼쳐진 안양과 의 맞대결에서 단 한 번도 승리를 가져오지 못해 부천에게는 더욱 아쉬운 경기가 되었다. 다가오는 13일 부천은 부천 종합운동장에서 하나은행 K리그 2024 7라운드 성남FC와의 경기를 앞두고 있다. 부천의 현재 순위는 리그 8위, 2승 1무 2패, 이다. 부천은 성남을 상대로 다시 승리의 신호탄을 쌓아 올릴 수 있을 것인가에 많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